오늘은 어떠한 질문으로 시작이 되었냐? 그것은 우리 안에 이제 좋은 관계도 있지만 반면에 그렇지 못할 수 있는 관계도 얼마든지 생길 수 있다. 그래서 오늘은 우리 안에 짜증나는 사람이 있는데 이 사람은 어떻게 해야 되나 라는 그런 질문을 가지고 이제 말씀을 준비했습니다. 오늘은 특별히 이제 바울과 마가라는 사람을 보고 싶은데 이 두 사람의 이제 관계를 살피면서 우리가 조금 지혜를 얻는 그런 시간을 가져보려고 합니다. 사역함에 있어서 많은 장애물들이 있습니다. 진짜 많은 장애물들이 있는데 그 중에 이제 대표적인 것을 뽑자면은 이제 세상 유혹 시험이라고 할 수 있겠죠. 세상이 너무 유혹적이어서, 세상이 너무 좋아서 이제 하나님의 일을 할 수 없는 상태가 되는 것이죠. 그런가 하면 이제 두 번째로는 이제 관계의 문제입니다. 우리가 사역을 할 때 특별히 관계 때문에 사역하는 게 매우 어려울 때가 많죠. 저는 사실 사역하면서 이제 두 가지가 크게 힘든데, 첫 번째는 설교 준비하는 게 힘들고, 이제 두 번째는 이제 사람과의 관계가 참 어렵습니다. 그것은 내가 의도치 않는 갈등들이 생겨나는 경우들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참으로 관계에 맺고 나아가는 게 많이 힘이 들었죠. 여러분들도 마찬가지일 거라 생각합니다. 우리가 결론적으로 두세 사람이 모인 곳에 누가 있죠? 하나님이 계신다고 했지만 하나님이 빼먹은 게 있어요. 제가 봤을 때는 예수님이 두세 사람이 모인 곳에 갈등이 있다. 사람은 모이면요, 갈등이 시작됩니다. 이것은 어떻게 보면 무조건이다라고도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그 갈등이 시작되면 서로를 이제 미워하기 시작하는 거죠. 아까도 얘기했지만 저도 마찬가지로 관계 힘들었다고 말씀드렸는데, 제가 목사지만 제가 미워한 사람이 없을까요?
있어요.
<laughs> 미워한 사람이 적어도 여기는 없습니다. 네, 적어도 여기는 없지만 저도 사람인지라 일을 하다 보면 자연스럽게 미워하는 사람이 생깁니다. 그런데 저뿐만 아니라 여러분들도 분명 미워하는 사람이 있을 것이고, 이 자리 가운데 없었는데 생겼을 수도 있고 <laughs> 여러 가지 이제 다 방면에서 미움이라는 게 존재하죠. 이 미움에는 크게 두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이유 있는 믿음. 두 번째는 그럼 이유 없는 믿음. 이유 없는 미움이 있을까요? 예전에 중학교를 다닐 때 저를 엄청 괴롭혔던 선배가 하나 있었어요. 근데 너무 궁금해서 왜 나를 괴롭히는지가 너무 알고 싶었어요. 그래서 그 동생이 나랑 친구였는데 왜 나를 그렇게 괴롭히냐 그랬더니 뭐라고 얘기했냐, 그냥 괴롭히게 생기고 싶게 생겼대. 괴롭히고 싶게 생겼다. 여러분, 괴롭히고 싶게 생긴 건 뭐예요?
만만하다.
만만하다.
<laughs> 그러니까 괴롭히고 싶게 생겼다라는 거는 그냥 이유가 없는 거예요. 그냥 이유 없이 자기의 어떤 기분에 따라서 사람을 미워하는 거죠. 여러분들도 뭐 이런 경험을 해보셨을지 모르겠지만 만약 여러분들 마음 가운데 이유 없는 미움이 생긴다라고 한다면 그것은 여러분들의 큰 잘못입니다. 그건 개인의 문제인 거예요. 나의 문제인 거예요. 이유 없는 미움이 생긴다. 근데 이게 없을 거라고 생각하시겠지만 이게 분명 존재한다는 겁니다. 이유 없이 싫은 사람이 있죠. 그것은 나의 문제이다. 이유 없이 사람을 미워하는 거에 이해가 되지 않는 그 형이었지만 곰곰이 생각해보니까 나 또한 누군가를 이유 없이 싫어할 때가 있더라고요. 그냥 첫 인상부터 쟤는 별로같이 생겼어. 별로같이 생긴 건 모르겠지만 <laughs> 저는 그냥 쟤는 그냥 생긴 게 이상해. 별로야. 이런 마음들이 우리에게 나에게도 있었다는 거죠. 근데 중요한 거는 저와 여러분에게도 분명히 있을 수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여러분들 미움을 분석할 때 이게 이유 있는 미움인가 이유 없는 미움인가 이거를 한번 철저히 고민해 보시기 바랍니다. 만약 이유가 없다면 그 이유가 없음을 하나님 앞에 고백해야죠. 그리고 왜 내가 이렇게 내 마음이 이렇게 뭐랄까 밴댕이 송알딱지입니까? 이런 것들을 고백하며 나아가야겠죠. 이제 그런가 하면 이유 있는 미움이 우리에게 존재하죠. 나에게 모질게 했다든지 나에게 큰 실수를 했다든지 우리는 여러 가지 이유에서 이제 미움이 생기죠. 바울과 이 마가의 관계, 이 둘은 이유 있는 미움이었을까요? 이유 없는 미움이었을까요? 중요한 거는 바울이 마가를 미워했어요. 근데 바울은 왜 마가를 미워하기 시작했을까요? 다 여러분들 상식적으로 알고 있어야 돼요. 왜냐하면 우리는 사도신경의 담임 목사님의 강해 설교를 듣고 있기 때문에 왜 바울이 마가를 싫어하게 됐는지에 대해서 여러분들은 알고 있어야 되죠. 왜 바울이 마가를 싫어하게 됐죠?
선교 갔다가.
네, 맞습니다. 선교를 갔다가 그 도중에 하차했어요. 근데 어떠한 이유에서인지는 모르겠지만 지극히 개인적인 이유였을 것이다 라는 이야기를 하죠. 근데 그 대표적인 게 향수병, 집이 너무 그리워서 뭐 이런 여러 가지 이유들을 대는데 어찌됐든 분명한 이유는 없어요. 그러나 중요한 거는 마가가 돌아가면서 아마 그 사역 가운데 심각한 타격이 있었을 것이다 라는 것이 많이 예측이 되고, 이제 그 가운데에 바울은 분노했어요. 분노한 이유는 아무래도 바울이 보기에는 그 이유가 별로 이유가 안 됐을 것이다 라고 생각할 수 있겠는데 어찌되었던 개인적인 이유로 돌아간 그 마가를 이제 바울은 미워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시간이 흘렀어요.
그렇게 시간이 흘러서 이제 마가가 어느 정도 다시 뭔가 회복이 됐나 보죠. 그러자 이제 바울의 동료인 바나바가 전도여행을 다시 가는데 이 마가를 같이 가자고 했어요. 자, 여러분들이라면은 갈 거야, 안 갈 거야?
안 데려갈 거예요.
안 돼. 아, 쟤 저번에도 가서 돈 주고 하차했는데 왜 데려가? 그냥 갈 필요 없어. 이게 뭐랄까요? 일반적인 상식일 거라고 저는 생각이 드는데요. 바울도 마찬가지의 반응을 보였어요. 바울도 얘는 결코 데려가서는 안 된다. 얘는 우리와 함께 할 수 없다. 또 갔을 때 또 이런저런 자기 이유만으로 또 그만둘 거 아니냐. 그래서 이때 바울과 바나바가 어땠을까요? 대판 싸워요. 바나바는 데려갈 거다. 바울은 안 된다. 그래서 결론적으로 둘은 이제 찢어져요. 바나바는 누굴 데리고 가요? 마가를 데리고 가고, 바울은 누구를 데리고 가요? 실라를 데리고 이제 여행을 떠나게 됩니다. 우리가 이제 사역 현장에서 사람을 미워할 만한 상황이 생길 수 있어요. 우리가 제주 선교를 준비하면서도 정말 이 사람 별로다라는 생각이 들 수 있고, 그 다음에 들 수 있는 생각은 얘랑 별로 같이 하고 싶지가 않다라는 생각을 할 수가 있죠. 그런데 어떤 결정을 내리든지 중요한 것은 뭐냐면 이런 우리의 태도는 어떻게 보면 잘못된 태도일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다시 말해서 얘랑 정말 가기 싫어서 안 가. 그리고 함께 가더라도 막 뭔가 마음에 엄청난 분노를 가지고 있어. 근데 여러분들이 그럴 수 있어요. 그런데 그게 최종 종착지가 되어서는 절대 안 된다라는 사실입니다. 오늘 말씀 가운데 보면은 10절에 뭐라고 이야기하고 있냐. 나와 함께 갇힌 아리스다고와 바나바의 생질 마가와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고요. 이 마가에 대하여 너희가 명을 받았음에 그가 이르거든 영접하라 라고 이야기하고 있고, 또 11절 뒤에 보면 이런 사람들이 나의 바울의 뭐가 되었다고 했죠? 위로가 되었느니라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자, 바울은 마가를 싫어했는데 지금 골로새서 4장 10절 11절 보니까 지금 바울은 마가를 어떻게 하고 있어요?
편들어줘.
바울과 마가의 사이가 굉장히 좋아졌다는 걸 볼 수가 있어요. 마가가 바울과 뭐 했어요? 갇혔어요. 그럼 이 말은 그 이후에 바울이 마가를랑 같이 뭐 했다는 거예요? 사역을 했다라는 거죠. 그리고 더 중요한 거는 바울의 입술에서 뭐라고 <laughs> 이야기하냐? 얘는 나의 뭐한 사람이라고요? 위로하는 사람이었다. 그러면서 더욱이 골로새 지역 성도들에게 마가가 가거든 영접해라 라는 그 말까지 남기고 있다라는 거예요. 보면 아시겠지만 더 이상 바울은 그를 미워하지 않고 있어요. 여러분, 이게 우리 믿는 자들의 뭐예요? 결론이에요. 결론. 예전에 제가 친구 하나가 너무 싫었거든요. 싫은 친구 있죠?
네.
정말 싫었어요.
근데 생각해보면 그 친구 뭔가 나대는 걸 별로 싫어했어요. 근데 생각해보면 나도 많이 나댔거든. 그러니까 확실히 내가 괜히 미워진 사람 있잖아요. 나랑 같은 부류라고 생각하면 돼요.
맞아.
<laughs> 나랑 같은 부류를 보통 사람들이 싫어하더라고. 좀 웃긴, 이게 좀 재밌는 부분인데. 그래서 어쨌든 그 친구 너무 싫었는데 어느 날 180도 마음이 바뀌더라고. 내가 이 친구를 왜 모질게 굴지? 내가 왜 이 친구랑 이러고 이렇게 지내지? 라고 생각해 봤을 때 제가 너무나 창피했어요. 여러분들이 지금 미워하고 있는 그 누군가는 중요한 게 뭔지 아십니까? 그것은 그 사람과 언제 다시 돈독한 관계가 될지 모른다는 사실입니다. 지금 내가 미워하고 있는 그 친구, 내가 누군가에게 쟤는 너무 이상해, 쟤는 너무 나대, 이렇게 누군가에게 이야기했던 그 친구와 어느 순간부터 내가 굉장히 친하게 지내고 있을 수 있는 가능성이 매우 높다라는 거죠. 왜냐하면 결국 연합하게 하시는 하나님의 능력이 우리의 삶 가운데에 있기 때문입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 미워하는 사람이 있걸라 꼭 기억하세요. 얘랑 친해질 수도 있다. 얘랑 잘 될 수도 있다. 그러면 어느 정도의 미움이 우리에게 사라질 수 있다라는 것이죠. 자, 그런데 여러분 그 둘의 관계를 좀 더 살펴보고 싶은데 그 둘의 관계는 결국 왜 그렇게 호전되고 다시 회복이 되었을까요? 아까 마가를 누가 데려갔죠?
바나바.
네, 바나바가 데려갔다라는 사실이에요. 자, 마가를 다시 전도 현장에 데려간 그 바나바로 인하여서 아마 마가가 달라졌다라는 것이 증명이 되었을 것입니다. 지금 당장 미운 사람 우리가 함께 안 할 수 있는데요. 그런데 중요한 것은 우리가 미웠던 사람이라든지 지금 미운 사람이라든지 그 사람과 함께 해야 될 이유는 무엇이냐? 거기에 그 사람의 변화에 대한 증명이 있기 때문이죠. 만약 저와 여러분들이 누군가 밉다고 해서 그 사람을 우리 공동체 안에 껴주지 않는다고 한다면 그 사람은 변화될 것을 증명할 수 있는 자리가 없다라는 사실입니다. 견디기 힘든 사람이 있습니까? 미워했던 사람이 있습니까? 그래서 그 사람을 빼고 싶습니까? 그러나 기억하십시오. 결국은 그 사람도 변화될 것이고 그 변화는 누구를 통해 일어나냐? 품어주는 사람들을 통해서 그가 변화되고 일어난다는 사실이죠. 사도 바울, 이 사람. 사실 근데 이 사람이 누군가를 미워할 자격이 있을까요? 어떻게 생각하세요? <laughs> 사도 바울은 아시다시피 예수님 믿겠다고 작정한 사람들 핍박하던 잡아 죽이던 사람이었어요. 근데 그 사람이 변화되었죠. 근데 그때도 누가 있었어요?
그때도 누가 있었죠? 바로 시작하는 바나바가 있었어요. 바나바는 바울도 살렸고 바나바는 누구도 살렸어요? 충격인데? 바나바가 마가도 살렸다라는 사실입니다. 저와 여러분이 누군가를 미워할 수 있는 자격이 있는가? 한번 곰곰이 생각해 보십시오. 사실 미워할 수 있는 자격이 1도 없습니다. 왠지 아십니까? 우리는 그만큼 예수를 미워하던 사람들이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을 알기 전, 예수님을 직접적으로는 아니지만 정말 예수님을 내 인생의 실존으로 만났을 때 그 지점 전까지 우리는 얼마나 많이 예수를 미워했으며 얼마나 많이 많은 사람들을 미워하며 살아갔습니까? 근데 그런 사람이 누군가에게 이제 미워할 수 있다? 그것은 참 어리석은 일이다라는 사실입니다. 결국 저와 여러분도 누군가의 이끄심을 통해서, 누군가의 믿어줌을 통해서, 누군가의 섬김을 통해서 이 자리에 존재한다라는 사실이죠. 저는 초등학교 4학년 때 한 목사님이 그리고 한 사모님이 저를 매우 좋아해 주셨어요. 근데 지금 생각해보면 좋아할 만한 요소가 하나도 없어요. 왜냐면 엄청 뺀질거렸고, 엄청 사고뭉치를 했고, 그때 야, 왜 저를 그렇게 챙겨주셨습니까? 라고 물어보니까 아, 제가 너무 잘생겼었대. 아, 이거는 뭐 정말 실화를 바탕으로 <laughs> 이야기 이런 반응일 줄 알았는데, 제가 초등학교 4학년에는 되게 되게 잘생겼었어. <laughs> 아, 됐다. <laughs> 믿어줌으로 그분들이 나를 세워주셨는데 제가 누군가를 어떻게 미워할 수 있겠나. 자, 여러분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들이 이 자리에 있을까지 누구 생각나는 사람이 있어요? 딱 생각나는 사람 한 명. 없나? 그 사람 때문에 있었는데 우리가 반대의 입장에서 누군가를 미워하고 미워한다는 이유만으로 그 사람을 버리고, 이거는 하나님이 원하시는 일도 아니고 우리가 마땅히 해야 될 일도 절대 아니다라는 사실입니다. 예전에 제가 진짜 싫어하는 사람 하나 있었어요. 그냥 싫어하는 이유는 그냥 싫어할 만했어요. 아니 정말로. 정말 정말 그 사람은 정말 양아치였어. 근데 어느 날 제가 이제 사역을 하러 갔는데 이제 어떤 교회 가기로 결정했고, 근데 어느 날 갑자기 전화가 왔어요. 갑자기 전화를 받으니까 나 누군지 모르겠냐. 근데 그 사람은 내가 그 사람 미워하는지 몰랐겠죠.
전화하더니 그 사람인 거예요. 내가 미워하던 그 사람. 그 사람이 교육 목사로 온다라는 거지. <laughs> 그래가지고 아, 간다고 했는데 이거 어떡하나. 이제 그런 고민을 하다가 그냥 가기로 결정했어요. 그런데 중요한 건 내가 어떻게 했을까요? 잘했을까요? 아, 예. 아, 감사합니다. 아, 같이 하면 행복입니다. 이렇게 했을까요? 아니, 안 했어요. 저는 진짜 엄청 화냈어요. 꼬라지에 다 부렸어요. 뭔데 다 시키냐고. 그러니까 결국 그 사람을 내가 싫었던 이유 중에 그 사람은 아무것도 안 하는데 나한테 막 모든 걸 다 시키는, 그러니까 누군가에게 다 시키는 그게 내가 너무 싫어가지고 그냥 그게 진절머리가 났는데 거기서 만났는데 나한테 일을 막 시켜. 그래서 내가 나 안 한다. 너 좀 이거 하겠냐. 그래서 엄청 언짢음을 표현했어요. 근데 결국 누가 손해봤을까요? 결국 누가 손해봤을 것 같아요? 네, 그분은 그 교회에 6년인가 5년 있었어요. 난 1년밖에 못 있었어요. 누가 손해봤을까요? 알아서 해석하시기를 바라는데 결국 내가 손해봤어요. 제가. 진짜 큰 손해봤죠. 저와 여러분들도 마찬가지라고 생각합니다. 만약 내가 어떤 미움에 대해서 너무 내가 옳아서 그 사람을 품지 않고 내 모든 것을 표현한다면 결국은 여러분들이 손해볼 수 있는 가능성이 있어요. 그렇다고 제가 이런 손해가 나쁘다라고 이야기하는 것은 아닌데 아마 여러분들의 그 미워하고 있는 그 현장과 그 자리에서 분명 하나님이 원하시는 방법으로 화를 내고 있지는 않을 거예요. 그 사람에게 정말 팩트만 말하는 게 아니라 팩트 외의 것을 덧붙일 수도 있고 또 그렇게까지 화날 일도 아닌데 더 감정적으로 심한 말을 내뱉을 수도 있고 저는 그 모든 게 나쁘다라고 이야기해, 그게 나쁘다고 이야기하는 거지. 미운 사람에게 그렇다고 해서 굽신굽신 거리라거나 뭐 그렇게 이야기하고 싶진 않아요. 저도 지금 와서 돌아서서 후회하는 거는 방법이 너무 잘못됐다. 내가 미워하는 사람을 대처하는 방법이 너무 잘못됐다. 이건 결국 하나님 원하시는 것은 아니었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건 뭐라고요? 결국 이제 품어주고 또 이해해주고 돌봐주고 섬겨주고 하는 것이 하나님의 원하시는 방향이고 또한 그 가운데에 그 사람의 변화가 일어난다 라는 사실입니다. 오늘 우리 같이 이렇게 있는데, 아니, 우리 안에는 아직 없죠? 누가 밉거나 뭐 내가 미울 수는 있겠지. 소연자매가 내가 뭐 목사님, 아 진짜 아 뭐 아무것도 안 하고 이러면서 와서 딴소리만 엄청 이야기하고 선교지원진 갔더니 목사님 오면 회의가 안 된다더라. <laughs> <laughs> 그래서 나는 뭐 다 알고 있어요. 파악하고 있고. 그래도 내 입을 멈출 수가 없어. 어쨌든 그 모든 가운데에 우리가 정말 품어주고 해야 귀한 열매가 있다는 것 사실 기억하시고 저 여러분이 미워하지 않고 충분히 함께 달려가는 귀한 사람들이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 시간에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우리 기대할게요. 기대. 주 안에 우리는.